물, 하루에 얼마나 드시나요? 많은 현대인들이 피로나 졸음을 피하기 위해 카페인이 든 음료나 커피를 찾습니다. 어쩌면 물보다 더 말이죠. 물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입니다. 독소와 노폐물 배출뿐만 아니라 체온 조절 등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70%는 만성탈수에 노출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성탈수란 체내의 수분이 2% 이상 부족한 상태로 3개월 이상 지속된 상태를 말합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달고 짠 음식 섭취 등 다양한 원인이 탈수를 야기합니다. 하루에 필요한 수분의 양은 성별, 체형, 활동 정도에 따라 다를 수 있으나 우리나라는 성인 남녀에게 각각 2.6리터, 2.1리터 수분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적어도 하루 평균 2리터 이상, 6잔에서 8잔 이상의 물은 마셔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성인들이 이를 지키지 못하는데요. 그 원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혹시 하루에 6잔에서 8잔 이상의 물을 섭취하시나요?
그 정도까지는 안 먹는 것 같아요.
혹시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여쭤봐도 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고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고 해서 노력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저희가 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앉아 있는 시간이 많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물을 자주 마시다 보면 좀 화장실을 자주 가게 돼서 좀 되게 스스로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대체로 저 같은 경우에는 앉아 있을 때 그냥 아무 향이 없는 그런 물보다는 오히려 카페인이 든 좀 커피 같은 좀 그런 첨가제가 들어있는 그런 친구를 더 찾게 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을 일단 물이 아무 맛도 안 나잖아요. 저는 이게 맛이 나는 걸 좋아해가지고 콜라나 환타 그런 거를 이제 물 대신 많이 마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물 섭취가 작은 이유로 커피, 음료를 꼽았습니다. 현대인이라면 다수가 커피가 없는 삶은 상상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피로를 없애주는데 효과적인 음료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카페인에는 단점도 많습니다. 건강을 위해 열심히 물을 챙겨 먹어도 커피 속 카페인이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몸속 수분을 소변으로 배출시킵니다. 즉, 커피는 수분 섭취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또 맛있는 커피를 계속 즐기기 위해서라도 커피보다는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규칙적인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